네, 안녕하십니까, 모호입니다. 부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조금 지저분해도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찍어봤습니다. 이거는 유리로 된 부스입니다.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안쪽에다 타공을 시켜서 그냥 일반 나무 부스처럼 유리 부스로 쓰는 겁니다. 유리 부스는 그냥 쓰는 이유는 간단해요. 그냥 이런 유지 관리가 좀 편합니다. 아무래도 유리기 때문에 신너가 닿아도 전혀 문제가 없고 바로 닦아 쓸 수 있으니까 그 점에서 유지 관리는 좀 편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각형 박스를 만들어 놓고 이쪽에다가 150파이에 구멍을 냈어요. 그래서 배기구를 연결을 해서 쓰고 있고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가로가 600, 높이가 500, 그리고 안쪽에 폭은 350 정도 됩니다. 이렇게 이제 직사각형의 이제 형태고 이렇게 그냥 쓰고 있어요. 그래서 특별한 거는 없고 그냥 관리가 좀 편하다는 그런 장점은 있네요. 간단한 예로 이제 유지 관리하는 걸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서페이스를 뿌려놨기 때문에 분진이 좀 많이 묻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긁어내면 청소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긁어내면 청소 끝나요. 긁어내서 이제 이렇게 휴지로 훔쳐내면 끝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놓으면 훨씬 유지 관리가 편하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되시고, 시너를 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좀 편해요. 이게 이제 좀 더럽지만 세척용 시너인데 이렇게 뿌리면 됩니다. 쭉 뿌려서 닦아주시면 돼요. 제가 지금 영상 찍는다고 조금 오버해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는 조금 조금씩 뿌립니다. 이렇게 이제 찍어서 보내주시고 닦아 볼게요. 이런 식으로 닦아주시면 깨끗해요. 이쪽도 이렇게 닦아주고 편하죠. 지금 한 손으로 카메라를 잡고 있어갖고 조금 핸들링이 좀 부족한데 닦아주시면 금방금방 유지가 끝나죠. 유지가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닦아주면 금방 끝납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유리부스가 좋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일반 이렇게 나무로 만든 MDF로 만든 부스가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개인의 환경에 맞춰서 이렇게 쓰시면 되시고요. 저는 이렇게 한 이틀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그냥 닦아줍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또 마무리가 될 수 있으니까 좀 쓰는 편이에요. 그러면 청소가 끝나죠. 이렇게 그냥 컨디션을 유지하면서 그냥 이렇게 씁니다. 네. 깨끗해졌죠? 깨끗해졌죠? 이렇게. 그래서 유지관리가 편하고, 이 유리는 조명이 바로 이제 뚝 떨어지기 때문에 또 좀 밝습니다. 굳이 이렇게 천장에다 LED 안 달아도 이렇게 형광등 불빛이 밝으면 또 이렇게 또 공간이 또 밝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이점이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고려를 해서 사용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특별한 건 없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신나 썼잖아요. 이 신나는 어떻게 버리냐면 이걸 말려서 버리는 겁니다. 냅두면은 마르잖아요, 그죠? 말려서 이렇게 버리면은 정확한 폐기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모모였습니다. 그 외에 내용 같은 거는 댓글 달아주시면 아는 한도 내에서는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